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질환경기사 기출문제 중에 기체 확산 속도죠. 그레이엄의 법칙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레이엄의 기체 법칙에 대한 내용으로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해서, 자, 수소의 확산 속도에 비해 염소는 약 얼마이고 산소는 얼마 정도의 확산 속도를 나타낸다. 자, 일단 이 그레이엄의 기체 법칙에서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기체의 확산 속도와 관련돼 있는 그런 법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체의 분자량은 제곱근에 반비례한다라는 게 이 기체의 확산 속도와 관련된 내용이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수소는 이제 우리가 H2라고 하고요. 염소는 Cl2, 산소는 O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떤 그 분자량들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이 각각의 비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 이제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한 번씩 이제 여기에 있는 MW, 여기 이제 분자량인데 이 분자량에다 한번 집어넣을 거예요. 수소는 H2죠. 네, 그래서 2가 들어가면은 계산기를 누르게 되면은 루트 2분의 1에서 0.707 정도. 그 다음 염소의 확산 속도에서 얘가 Cl2입니다. 여기 이제 분자량이 71이죠. 71을 넣게 되면은 0.1186. 그 다음에 산소는 O2죠. 그래서 31을 넣게 되면은 0.1767 이렇게 되고요. 자, 염소와 수소, 산소와 수소의 어떤 비율을 물어보는 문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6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이제 계산기를 이제 우리가 0.1186 누르고 0.7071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소수로 뭐 0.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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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쵸? 이거를 어떻게 6분의 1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는가 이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0. 뭐 xxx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뭐 100분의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얘를 1이잖아요. 1이 되니까 이 100을 요 숫자로 나눠주면 돼요. 그러면은 뭐 5.9 뭐 얼마 얼마 나오겠죠. 그래서 6이라는 숫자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0.4분의 1 정도 되니까 0. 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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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기 누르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거는 위에다가 써보면은 뭐 이것도 100분의 뭐 얼마 얼마 되겠죠. 뭐 예를 들어 23이다.
그러면은 이 23을 1로 만들어 주고요. 이 100을 뭐 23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23분의 100 이렇게 해주면은 또 숫자가 뭐 한 뭐 3, 뭐 얼마 얼마 나올 거예요. 그럼 그 숫자를 가장 근처에 있는 이 정수값으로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어렵다기보다는 이 분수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겠는가, 이게 약간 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셨던 그런 내용이 됐었어요. 자, 물론 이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이제 그레이엄의 법칙이죠. 그래서 이게 수중에서 오염물질의 확산 속도는 뭐 분자량이 커질수록 작아지며 기체 분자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이제 이 그레이엄의 법칙과 관련해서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거운 분자일수록 이 분자량이 큰 거일수록 이 확산 속도는 느려진다라는 거, 이게 바로 그레이엄의 법칙의 가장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됩니다. 자, 기체 확산 속도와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봤는데, 이거는 이 수질 환경화학 뭐 해서 다른 기체, 다른 어떤 그 법칙과 관련해서 기초화학의 어떤 그 법칙과 관련해서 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됐습니다. 특히 이 그레이엄의 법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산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 번 정도 계산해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답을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